살짝. 사람들은 강력한 욕구가 있습니다. 야, 무슨 욕구냐? 정의하려는 욕구인데, 야, 범주를 정의하려는 욕구. 뒤에 범주를 정의한다는 게 무슨 얘기야? 범주가 뭐야?
분류하는.
그렇지. 범주는 말 그대로 범주화하다는 건 분류하는 거지, 뭔가를. 그치. 단위로. 야, 여기서 분류하는 거죠. 남자 네 명, 그리고 여자 네 명. 이렇게 되겠죠. 그죠? 즉, 분류하려는 욕구가 있어. 규칙을 사용하면서겠죠. 그래서 자연적인 인간의 목표입니다. 뭐가? impose 뭐야?
부과하다.
자, 부과하고 부여하죠. 이걸 모르더라고. 오더는
주문.
질서.
질서.
질서를 부여하고요. 센스는 의미를 부여하겠죠.
강.
질서와 의미를 부여하는 게 자연스러운 인간의 목표입니다. 세상에서. 자, 알 수 있도록이죠. 야, 여기 what 뜻이 뭐야?
어떤.
것.
어떤 박스 안에다 모든 걸 넣어야 할지 이렇게 되겠네. 이걸 알 수 있도록이죠. 그죠? 뒤에 ambiguity가 뭡니까?
모호함.
모호함 없이입니다. 그냥 갖다 뭘 여기다 갖다 넣는 거지. 질서를 부여하고 의미를 부여하는 게 인간의 목표야. 실망스러운 측면이 있는데 urge가 뭡니까?
욕구.
네, 이런 욕구나 충동은 실패한다는 건데 거의 모든 attempt가 뭐냐?
시도.
시도에 있어서입니다. 자, 대부분의 자연적인 범주라는 것은 단순히 정의나 아니면 뭐야? 규칙이 없어. come close to는 어디 어디에? 네, 가까이 간 거죠. to가 전치사라 ing 쓴 거예요. 작동하는 것에 가까이 가는 규칙이나 아니면 정의를 갖고 있지 않아. 자연의 범주는 정의가 없어. 그치. 작용하고 있는, 실제 작용하는 규칙에 가까이 가는 범주를 가지고 있지 않고, 근데 심지어 인간이 만든 범주가 있잖아. 규칙의 시스템 안에 있는 범주들, 게임이나 아니면 얘는, 그치. 법적인 시스템이나, 아, diagnostic 뭡니까?
아, 이거 아는데.
그쵸. 진단이지. 그치. 야, 어디서 진단하겠니? 진단은.
병원.
병원에서죠. 그죠? 이 병인 줄 알고 저 병인 줄 알고 생각했는데 이거가 막 헷갈린다는 얘기야. 이런 범주조차 기타 등등조차 놓을 수 있는데 야, 이거 해석 어떻게 하니? 직역하면 단지 그만큼 많이, 단지 매우 많이죠.
매우
이상하죠. 그죠? 한정적인입니다. 한정적인 질서를 놓을 수 있을 뿐입니다. 유니버스를 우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세상이겠죠, 세상에. 자, 그래서 항상 테스트 케이스 했으니까 뭐겠습니까? 시험 사례들이 있어요. 규칙을 어기는 것처럼 보이는 관계대명사 절이죠. 즉, 불분명한 범주의 소속이라든지 아니면 안 맞아 어떤 범주에 아니면 잘못된 답을 주는 것 같은 이런 일이 생기는데 이게 뭐 때문이 아니야. 네 잘못이 아니에요. 사람이 망한 게 아니라 실패한 게 아니라 내가 믿기에 나래이 바삐지. 야, 뭐 때문이냐? 자연의 복잡성과 얘는 뭡니까?
더러움.
그치?
엉망.
엉망진창.
엉망진창이죠. 자, 자연이 더러워. 더러움 때문입니다. 어떠한 종교나 법적이나 bureaucracy 했는데 밑에 나오죠. 야, 이게 뭐야? 관료주의가 뭡니까?
그러니까 이제
계급제.
항상 국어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관료주의 뭡니까? 관료주의.
대통령.
아, 관료주의 이거예요, 이거. 권위주의 얘기하는 거지. 그지? 위계질서 딱 칼 있고 상명하복되고 이런 관료주의조차 뭘 못해? 변화나 weird가 뭐냐?
이상.
이상.
이상한 사건을 이걸 얘가 통제할 수가 없어. 뒤에 제한된 세계에서 발생하는 거죠. 야구 경기라든지 classification이 뭡니까?
분류.
분류죠. 질병 분류와 같은 데서 이 질병인 줄 알았는데 어, 아니네 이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뭐예요?
이 번.
이 번 세상의 복잡성과 무질서로 인해 인간의 범주화 시도는 한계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이 번입니까?
네.
네, 정답은 이 번이 답입니다.